최형우 선배가 내 공에 잘 반응해서 가장 부담이 됐어요. 조상우는 올해 키움 히어로즈 소속으로 기아와 단 한 번만 맞붙었다. 4월 23일 고척돔에서 열린 경기에서 3분의 2이닝 동안 3안타, 1탈3진, 1볼넷, 3실점을 기록하며 패전 투수가 됐다. 2-2로 동점이었던 연장 10회 초 2사 만루 상황에서 최형우와 맞대결을 펼친 조상우는 7구까지 이어진 승부 끝에 슬라이더를 던졌고 최형우는 이를 받아쳐 결승 2타점 중전 적시타를 쳤다. 사실 이 장면은 키움 홍원기 감독이 공개적으로 판정 논란을 언급한 상황이기도 했다. 조상우와 최형우의 7구 승부 중 최형우가 체크스윙을 했는데 주심이 볼로 판정한 것이 문제가 되어 비디오 판독 요청으로 이어졌다. 이후 비슷한 논란이 몇 차례 발생하자 KBO는 내년부터 퓨처스리그에서 체크스윙 비디오 판독을 도입하고 2026 시즌부터 1군에 도입할 가능성도 열었다. 어쨌든 조상우에게 이날 최형우에게 맞은 결정적인 한방은 깊게 남아 있었다. 그는 트레이드 후 전화통화에서 기아에 있을 때 최형우 선배가 내 공에 잘 반응하셔서 부담이 됐다고 말했다. 올 시즌 최형우는 조상우에게 13타수 3안타 2타점을 기록하며 그렇게 강한 상대는 아니었다. 최형우는 올해 116경기에서 타율 0.280, 22홈런, 109타점, OPS 0.61을 기록하며 승부처에서 강한 타자라는 인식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투수들은 언제나 승부처에서 최형우를 만나면 약간 위축되는 경우가 많다. 조상우가 기억하는 그 순간도 바로 결정적인 승부처였다. 조상우는 이제 그런 최형우를 상대할 일이 없어져 올 시즌은 한층 수월할 것이다. 또한 기아 타선에는 KBO리그 최고의 타자 김도영, 부활을 노리는 나성범, FA를 앞둔 박찬호와 최현준 등 까다로운 타자들이 많다. 조상우는 이제 이들과 함께 공수에서 도움을 받으며 마운드에 오른다. 그가 언제까지 기아에서 뛸지는 모르지만 올 시즌 성적이 조금이라도 더 향상될 여지가 생겼다는 것을 확인했다. 프로의 세계에서는 어제의 적이 내일의 동지가 되는 법이다. 하지만 이제 기아 타자들도 조상우를 상대할 일이 없다. 비록 최근 몇 년간 스피드가 다소 떨어졌지만 여전히 KBO리그에서 최정상급 불펜 투수로 평가받는 조상우다. 그는 내년 1월부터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샬럿의 트레드 어슬레틱 센터에서 몸을 만들고 투구 메커닉을 점검할 예정이다. 만약 내년에 기아에서 더 강하고 빠른 공을 던지게 된다면 조상우와 기아 타자들은 서로 상대하지 않게 되어 기뻐할 것이다. 조상우는 기아가 올해 너무 좋은 팀이라는 걸 잘 알고 있다.
내가 우승 멤버로 합류했으니까 더 잘해서 지난 시즌과 같은 결과를 내야 한다. 팀이 나를 데려온 이유 중 하나도 그게 아닐까 싶다. 나도 우승에 대한 열망이 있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몸을 잘 만들어 나가겠다고 말했다. 어깨 팔꿈치에 특별한 이상 없다. 기아의 조상우, 정말 아프지 않다. 미국 유학 준비 완료. FA까지 달린다. KIA 타이거즈는 24일 오후 조상우가 지난 20일 세종스포츠 정형외과에서 우측 어깨와 팔꿈치에 대해 MRI 검사를 받았으나 특별한 이상이 없었다는 메시지를 전달했다. 이로 인해 조상우는 무사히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 샬럿 트레드 어슬레틱 센터로 떠날 준비를 마친 것으로 보인다. 조상우는 시즌 후반기 동안 키움 히어로즈에서 어깨 문제를 겪었다. 전반기에는 40경기에서 1패 5세이브 8홀드 평균 자책점 3.03으로 훌륭한 성적을 기록했으나 후반기에는 4경기에서 1홀드 1세이브 평균 자책점 4.50에 그쳤다. 어깨 통증으로 잠시 쉬었다가 돌아와 다시 통증을 느껴 부상자 명단에 올라 시즌을 마쳤다. 마지막 실전 경기는 8월 10일 한화 이글스전이었다. 기아는 조상우의 트레이드를 시도하기 전 키움으로부터 그의 건강에 문제가 없다는 확인을 받았다. 트레이드 후에도 다시 병원 검진을 받게 했으며 철저한 검토를 통해 2025 시즌 준비에 차질이 없도록 했다. 기아는 조상우가 내년에 부진하거나 부상을 당하면 큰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신중을 기했다. 조상우는 지난 20일 전화통화에서 더 이상 아픈 곳은 없다고 밝혔으며 당시 미국 유학 여부는 결정되지 않았다고 했다. 그러나 그날 밤 구단 유튜브 채널 갸티비의 쇼츠를 통해 미국행을 확정지었다. 23일에는 임기영과 함께 트레드 어슬레틱 센터로 갈 예정이라고 전했다. 정확한 시기와 함께 이동할 멤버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조상우는 최근 속도 저하에 대해 체크하고 싶어 했다. 트레이드되기 전부터 이미 미국행을 계획하고 있었으며 임기영은 심재학 단장의 추천을 받아 올해 트레드 어슬레틱 센터를 다녀온 후배들에게 정보를 얻어 시즌 준비를 철저히 할 계획이다. 조상우는 2025 시즌을 끝으로 FA가 된다. 업계에서는 그가 최소 50에서 60억 원, 많게는 70에서 80억 원 가량의 가치를 지닌 선수로 평가하고 있다. 불펜 투수로서 매우 높은 가치를 인정받고 있으며 그동안 10년 동안 정상급 불펜과 마무리 투수로 활약하며 실적을 쌓았다. 올해 어깨 문제 외에는 큰 부상도 없었고 무엇보다 기아라는 우승 후보팀에 합류했기에 생애 첫 우승에 대한 열망이 크다. 보직은 이범호 감독이 정할 문제이고 FA 계약 여부는 심재학 단장이 고민해야 할 사항이다. 조상우는 건강한 몸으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며 내년 기아 불펜의 보탬이 될 준비만 하면 된다. 한화는 강팀, 삼성도 막강하고 LG는 더욱 강해질 것. 꽃범호의 경계. 2025 시즌 대항마? 조상우 합류한 기아 1강. 지난 11일 체육기자 시상식에서 만난 KIA 타이거즈 이범호 감독에게 2025년 기아의 대항마에 대해 물었다. 이범호 감독은 특정 팀을 언급하지 않고 한화 이글스, LG 트윈스, 삼성 라이온즈를 차례로 언급한 뒤 두산 베어스와 KT 위즈도 덧붙였다. 당시 기아는 아직 조상우를 영입하기 전이었다. 조상우의 트레이드가 내부적으로 합의되었고 키움 히어로즈와 협상이 막 시작되던 시점이었다. LG는 김강률을 영입하기 전이었다. 그래도 기아가 조상우를 데려왔다고 해서 겨울 동안 전력 보강에 힘쓴 다른 팀들을 경계하지 않을 수는 없다. 이범호 감독은 다른 팀들이 신경 쓰이는 것은 당연하다. 전력 보강이 이루어졌기 때문이다. 솔직히 한화는 상위권 팀으로 봐야 한다. 많은 돈을 썼고 훌륭한 선수들이 포진해 있다. 외국인 투수 2명, 라이언 와이스, 코디 폰세, 과 류현진, 문동주, 엄상백을 데리고 시즌을 치르면 엄청난 장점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 이범호 감독은 삼성도 강하다. 젊은 선수들이 많지만 그만큼 막강하고 LG는 점점 더 강해질 것이다. 유영찬이 전반기에 나오지 못하면 장, 현식이가 그의 역할을 충분히 할 것이다. 그렇다면 올해와 비슷한 전력이다라고 했다. 실제로 LG는 이후 최원태 보상선수로 최채흥을 영입하고 방출자 시장에서 심창민, FA 김강률 등을 영입해 불펜을 강화했다. 후반기에 유영찬과 함덕주가 돌아오면 상당히 강한 불펜을 갖추게 될 전망이다. 이범호 감독은 시즌 중반에 군대에서 제대하는 선수들이 들어온다. 이번에 25명 보호선수 명단을 보니 보상선수로 선택할 수 있었던 선수들이 대부분 군대에 갔다. 그들이 돌아오면 투수와 타자 모두가 강해질 것이라고 전했다.
또한 이범호 감독은 두산도 외국인 투수들이 좋고 KT는 엠마누엘 데 헤이수스가 합류했다. 모두 지금 매우 강하다라고 덧붙였다. 실제로 이번 시즌 리그에는 실력 있는 외국인 투수들이 대거 합류했다. 다른 팀들의 보강이 매우 적극적이었다. 기아가 긴장을 늦추면 큰일 날 수 있다. 하지만 류선규 전 SSG 랜더스 단장은 24일 유튜브 채널 키스톤 플레이를 통해 기아가 조상우를 영입하기 전에는 전력 보강을 잘한 LG와 삼성과 내년 시즌 충분히 경쟁할 수 있다고 언급했다. 그러나 조상우 영입 후 내년에도 기아가 LG와 삼성보다 조금 더 강할 것 같다고 말했다. 기아는 2025 시즌이 끝나면 양현종, 조상우, 박찬호, 최원준, 이준영, 한승택 등 최소 6명이 FA 시장에 나온다. 최형우도 BFA 단연 계약이 종료된다. 2025년 팀 페이롤은 경쟁 균형세 기준에 맞춰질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2026년에는 경쟁 균형세와 FA 문제로 전력이 약해질 가능성도 있다.